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먼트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수요일 5월 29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지금 4시고요. 한국은 5월 30일이 됐네요. 지금 목요일이고요. 새벽 5시입니다. 캘리포니아 1시고요. 지금 뉴욕은 75도고 날씨가 괜찮았습니다. 오늘 좋았습니다. 한 25도 정도 되는 상황인데요. 뭐 구름도 중간에 끼긴 했지만은 오늘 날씨 괜찮았습니다. 하지만은 주식시장은 오늘 많이 떨어졌죠. 네, 그래서 오늘 다우가 이제 지난번 4만을 찍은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38,441.54로 1.06% 정도 지금 떨어졌고요. 올해 들어서 꽤 올랐다가 지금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고 올해 들어서 1.93%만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S&P 500 5266.97로 0.74%나 오늘 떨어졌고요. 그래서 장중에는 조금 반등하나 싶더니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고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5300이 드디어 깨졌죠. 자, 나스닥은 16,920.58로 0.58% 정도 떨어졌고요. 자, 오늘도 17,000 근처까지 올라가긴 했지만은 결국은 떨어져서 자, 끝났습니다. 그리고 러셀하고 이제 다우랑 마찬가지로 러셀이 좀 많이 떨어졌죠. 러셀 2000이 2039.62로 1.32% 정도 떨어졌는데요. 역시나 올해 들어서 1.32%만 올라갔고요. 많이 반등을 했지만 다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Head and shoulder 그리면서 지금 떨어지고 있죠. 자, 오늘 변동성 지수는 많이 올라갔습니다. 13.84로 7.12%나 올라갔고요. 그래도 오전보다는 좀 낮이긴 했는데 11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자, 변동성이 조금씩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내일 이제 GDP랑 거기다 PCE 분기 물가가 내일 나오는 날이고요. 자, 그거를 기다리면서 주식시장은 큰 움직임은 없었고 오히려 자, 파는 쪽에 조금 더 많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이 이렇게 조금 떨어진 이유는 금리가 높아서 그렇죠. 오늘 10년물 채권금리가 4.61까지 올라갔습니다. 오전에 4.5를 어제 넘어가서 조금 긴장을 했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더 많이 올랐죠. 7bp 가까이 더 오르면서 장중에는 4.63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이 올라간 이유는 일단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 7년물 국제 경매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어제 2년물, 5년물도 경매가 잘 안 됐는데 자, 오늘도 7년물이 4.65로 금리가 잡히면서 발행 당시 4.63이었는데 금리를 더 줘야지만 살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렇게 자, 많은 예, 매수세가 몰리진 않았고요. 예, 1,068억 달러가 응찰을 했지만은 440억 달러만 자, 응찰이 된 상황이고요. 2.4배 정도의 응찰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떨어뜨리는 데는 예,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고요. 거기에다가 오늘 베이지북이 나왔는데 이제 경기가 조금 더 확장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들은 이제 예, 물가가 높아서 물건을 잘 안 산다. 자, 이런 또 소식도 나왔고요. 자, 그리고 예, 노동시장도 아직은 예, 튼튼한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나왔던 이제 금리도 예, 여전히 7.05%로 높은 상황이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독일도 물가가 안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 세계 채권 금리도 또 다 올라간 그런 상황이죠. 거기에다가 오늘 레드북도 5.5에서 6.3으로 좋게 나와서 예, 소매 쪽 상황도 아직은 좋은 상황이고, 리치몬드 제조업 지수도 마이너스 7에서 자, 0이 나와서 좀 경기가 조금 좋다. 자, 이런 모습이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달라스의 서비스 쪽에 자, 매출도 0.3에서 6.7로 좀 늘어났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가 일단 좋기 때문에 고금리를 오래 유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9월 달에 금리를 내리겠다는 확률이 여전히 낮은 상황입니다. 45.8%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젠 9월도 금리 내리긴 쉽지 않을 것 같고, 11월에 내릴 수는 있겠지만은 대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12월이나 대선아 자, 내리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에서 5.25로 42.4%만 자, 내리겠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자, 일단 여러모로 예, 금리를 자, 내리는데 실패해서 금리가 올라가면은 가장 부담이 되는 게 이제 이 중소형주죠. 예, 그래서 중소형주가 제일 많이 빠졌고, 나스닥은 그나마 예, 지금 엔비디아가 오늘도 조금 더 올라가면서 받쳐줬고요. 자, 오늘 애플도 예, 조금 올라갔습니다. 자, 애플도 0.39% 정도 올라갔고, 아마존이 좀 받쳐주면서 그나마 예, 조금 나스닥은 받친 게 아닌가. 테슬라도 오늘은 올랐죠. 예, 지금 마지막으로 보진 못했는데, 예, 테슬라 일단은 176.31로 0.24% 떨어져서 예, 끝나긴 했네요. 자, 그렇고 오늘 가장 많이 올라갔던 건 델이었죠. 예, 델이 오늘 8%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179.36으로 예, 델 쪽에 좀 많이 몰렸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오늘 1150불을 뚫는 데는 좀 실패를 했는데 거래량이 어제보다는 좀 적었습니다. 5,300만 주 정도 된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엔비디아, 델 이런 것들이 올라가면서 그나마 나스닥은 좀 지탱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종목으로 보면 오늘 조금 많이 떨어졌죠. 예, Fear and Greed도 결국 48쪽으로 조금 피어 쪽으로 기울어졌고, 오늘 종목 전체를 보면은 1526개 종목만 올랐고요. 4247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 어제 이어서 자, 오늘도 떨어진 주식이 더 많았다고 볼 수 있고요. 오늘 특히 다우를 많이 떨어뜨린 게 UNH죠. 예, UNH에서 메디케이드 쪽에 새로운 예, 조사가 들어가야 되겠다. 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자, UNH가 조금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외에도 뭐 대부분 약세죠. 자, 오늘 대부분 약세였고요. 기름값이 지금 아침에는 조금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하겠습니다. 예, 기름값 떨어졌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유주들 그래서 예, 정유주들 떨어졌습니다. 브렌트 83.16으로 0.93% 떨어졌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79불 01로 1.01%나 자, 떨어졌습니다. 이 지중해 쪽에 문제가 있어서 예, 조금 기름값이 올라가고 있다가 오늘 요거까지 조금 떨어진 상황이고요. 오늘 금리가 올라가서요. 자, 오늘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암호화폐 좀 밀리죠. 그래서 비트코인 67,286불로 1.64% 떨어졌고 에더리움 3,752불로 2.34% 정도 자, 오늘 떨어진 상황입니다. 예, 달러도 엔화 대비해서 계속 강세고요. 105.06으로 결국 105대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리, 달러 다 오른 상황이고요. 오늘 그래도 테슬라는 잘 했죠. 예, 잘 버텼습니다. 자, 오늘 예, 테슬라도 예, 178불로 몇 번이나 올라갔었는데요. 예, 올라갔다가 또 수익 실현 나오고 올라갔다 수익 실현 나오고 뭐 그런 상황인데 주식시장하고 약간 같이 움직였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전에도 예, 173불 70까지 장전에 내려갔다가 그래도 오늘도 잘 버텨서 조금 예, 176불대는 자, 유지를 해줬습니다. 자, 아직도 예, 지금 보시면 20일 이동평균선 자, 위에 자, 아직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116불 정도인데 예, 아직도 잘 버티고 있으면 딱 중간 정도인데 오늘도 거래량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5,300만 주. 오늘은 아무래도 예, 델에 맞아 많이 몰려갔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도 지금 52주 최고가를 또 찍었고요. 예, 대단하죠. 네. 자, 세일즈포스가 방금 실적 발표가 나온 것 같은데 예, 14% 정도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오늘 자, 여러 가지 소식이 있었는데요. 자, 테슬라가 일단은 조금 그래도 반등할 수 있었던 게 예, 짐 차노스가 소송을 당했죠. 예, 그래서 지금 테슬라 공매도를 치다가 예, 거의 800 한 80억 달러 되는 규모가 예, 2억 달러까지 자, 이제 펀드가 줄어드는 바람에 소송을 당했다. 자, 그런 얘기들 들리면서 예, 테슬라가 이제 공매도들이 약간 조금 많이 껴 있었죠. 오늘 아침에만 보더라도 한 62% 정도 껴있던 상황인데 자, 공매도들이 힘은 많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반등도 많이 했는데 예, 장이 떨어지면서 같이 좀 떨어졌고요. 확실히 금리에도 또 영향을 자, 받긴 받죠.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거 외에는 오늘 예, 일론 머스크가 예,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줬는데, 짐 차노스가 예, 그냥 예, 공매도만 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예, 잘못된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미디어에 많이 퍼뜨렸다, 또 그런 얘기를 했고, 미디어들도 서커스 푸들처럼, <laughs> 서커스 강아지 푸들처럼 자, 행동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또 미디어들을 좀 조롱하는 얘기를 또 했고요. 네, 아무튼 요즘 미디어들의 공격 너무 심하죠. 그 다음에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주주들 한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투표를 해달라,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예, 뭐 투어도 같이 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저 오늘 약간 배신적인 일이 하나 있었는데, <laughs> 자, 이 캘리포니아의 예, 은퇴 자금이죠. 예, CalPERS라고 그러는 펀드인데, 이게 정확하게 이름이 California Public Employees Retirement System이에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공무원 은퇴 자금, 은퇴 펀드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2018년 19년에 투자를 14불 901 때 투자를 했는데, 그때보다 11배나 주가가 올랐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4천만 달러에서 5억 달러까지 그렇게 많이 올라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예, 투표는 no를 <laughs> 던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많이 주가를 올려줬고 수익을 많이 냈는데도 불구하고 네, 투표를 no를 <laughs> 반대를 했다. 그래서 자, 지금 예, CalPERS가 이 딜을 어겼다. 예, 그렇게 자, 일론 머스크가 자, 얘기를 하면서 부끄러운 줄 알아라. 예, 명예가 없다. <laughs> 또 그렇게 자, 얘기를 했습니다. 6월 13일 날 주주총회 관련해 가지고 아무튼 예, 다들 좀 민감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또 예, 좋은 보고서가 하나 나왔는데, 테슬라에서 얘기를 한 거죠. 예, 그래서 테슬라가 20만 마일을 뛴 이후에도 모델 3Y가 여전히 배터리의 85% 정도의 성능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20만 마일이면은 예, 이게 예, 1.6을 곱하면은 예, 32만 킬로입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자, 20만 마일을 몰더라도 배터리를 계속 쓸 수 있다. 그래서 배터리가 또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죠. 예, 그래서 배터리 걱정 안 하고 차를 오래오래 지금 테슬라를 몰 수 있습니다. 기본 유지비만 있으면 되는 거죠. 타이어 같은 거 갈고 뭐 그런 것들, 자, 와이퍼 같은 거 좀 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주면은 오래오래 탈 수 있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델 Y를 생산을 중국에서 좀 줄였다고 하죠. 예, 3월부터 6월까지 좀 줄였다고 하는데, 자, 이유가 예, 지금 예, 주니퍼가 곧 나올 것 때문에 자, 그렇다는 이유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Y 주니퍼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자, 그런 또 희망도 생겼고요. 그거 외에는 오늘 전 세계 이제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또 보고서가 좋은 게 나왔는데, 2024년에 이제 전 세계 전기의 생산량의 30%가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많이 늘었죠. 2010년도만 해도 지금 20%도 안 되던 게 이제는 이제 풍력하고 태양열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게 그때보다도 한 지금 10% 이상, 예, 더 늘어서 지금 13.4%까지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수력 발전은 좀 줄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태양열 발전이 계속해서 잘 발전하고 있다. 그리고 예, 테슬라도 예, 태양열 발전을 하죠. 솔라시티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좋은 보고서 나왔고, 환경 보호를 위해서 테슬라가 예, 굉장히 공헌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일단은 예, 전 세계 시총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예, 엔비디아가 2.8조 달러고요. 자, 애플도 오늘은 조금 올라서 2.9조 달러. 예, 차이가 예, 거의 나진 않죠. 예, 1,000억 달러 정도? 예, 한 900억 달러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오늘 예, 애플이 <laughs> 만약에 떨어졌으면 뒤집힐 뻔도 했죠. 예, 아무튼 자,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예, 전 세계 4차 산업혁명의 흐름이 어떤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예, 항공주 중에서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15% 정도 떨어졌는데 지금 예, 수익이 좀 줄어들 것 같다. 예, 그렇게 자기가 나오면서 많이 떨어졌고요. 자, UNH 얘기 아까 드렸고요. 예, 델이 오늘 올라간 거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자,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자, 오늘 예, 지금 7.95% 정도 올라가는데 실적 발표가 내일 있죠. 오늘 휴렛 패커드고. 자, 그래서 목표 주가를 180불로 올리면서 지금 완전히 가여졌습니다. 52주 최고가까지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제 그저께 델타 얘기 많이 했죠. 저희가 델 얘기. 그 다음에 자, 메타가 지금 AI에서 형성된 자, 많은 이 사기성에 있는 거짓 정보들이 이제 많이 퍼지고 있다, 그런 얘기가 조금 또 들렸고요. 예, 아무튼 자, 지금 세일즈포스가 실적이 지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예, 세일즈포스가 실적이 좀 안 나왔는지 지금 조금 예, 떨어지고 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이렇게 예, 증강현실 쪽에서는 넷플릭스가 52주 신고가 찍었고요. 엔비디아, 로블록스, 애플 자, 오늘 좀 올랐고, 그 다음에 항공주 쪽에서는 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하고 자, AG 이글이 좀 올랐고요. 그 외에는 대부분 떨어졌고, 그 다음에 바이오 헬스도 일라이릴리 빼고는 대부분 오늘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전기차 아까 얘기 드렸듯이 테슬라는 잘 버텼고요. 예, 루시드 조금 올랐고 니오랑 BYD 조금 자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에너지는 예, 대부분 다 떨어졌죠. 자, 에너지는 대부분 다 떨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예, 반도체도 오늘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엔비디아 빼고는 엔비디아 혼자만 좋았고요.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는 2%나 떨어졌고 SMH 1.67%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 인텔 좀 많이 떨어졌죠. 다우 떨어뜨리는 원인이 인텔도 좀 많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2.99%나 오늘 떨어졌고요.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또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좋은 밤 되시고요. 여러분 그냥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